비 안 오는 날에 먼지나게 죽여야겠다.
참고로
이 필수를 드디어 하는구나 대회에서.
드디어 하는구나.
아, 내 네온을 처음으로 하는구나.
<laughs> 화이팅!
아우 멀어.
아, 내 네온의 첫 상대가 PRX라니.
<laughs>
잊었다.
신고식 재밌네.
나 smoke 준비됐어.
아, 간다.
리콘 대기 중.
Smoke 깠어.
리콘 깠어.
Trap.
고 깎고.
가라지
아 벌렸다.
앞에.
나왔어. P40 P40.
바로 앞에 오멘.
오멘 잡아, 오멘 잡자, 오멘 잡자.
넘버만.
14 깠다. 오멘도 있어.
나 stun.
둘 돌라온다 돌라온다.
레이즈까지 백사. 나이스.
에링크도 하나.
네온필, 네온필. 한 nice.
나이스 1대
A.
에이링 케이크.
1대1.
1대1.
쉴드 있어 얘.
나이스!
야!
<laughs> 나이스 좋았다.
상법이야.
야? Garage 나왔다. Garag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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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main
확인.
확인할게.
둘.
파 챙기면서 감.
Garage A main 둘.
확인했고.
사이트 있었다.
빠꾸 없고.
코.
리콘.
리코 깼어.
나이스.
Garage 있는 거야. 이러면 garage
가라지
어,
smoke 있는 거야.
봐줄게.
바꿔, 바꿔, 바꿔!
잡았어.
왼쪽 왼쪽 벙커.
벙커 벙커.
바꿔, 바꿔!
벙커 벙커.
벙커 아래 이거 나노카고 잡아볼게.
천천히. 벙커, 벙커. Nice.
실용 조심 실용 조심.
Nice. 실용
실용 조심.
뒷설에 뒷설에
조심하래.
나 이거 탭하고 나 CT 한번 볼게.
그냥 뒷설에. 형 믿고 뒷설에. 형 메인 봐야 돼.
알람봇 5초.
아 메인.
CT CT CT.
Nice!
Nice! 가디언, 가디언!
형 방금 그 moving이야 주성아.
가디언 먹어.
백사 가디언. 백사 가디언.
가디언 ping 핑 먹어.
가디 어딨어? 가디 어딨어? 오케이.
가디언 ping.
방금 그 moving이라고. 보면 그냥 죽이러 가는 거야.
확인했다. 그래.
가디언.
Smoke 깠어.
리콘 대기 중이야.
어? Recon.
엇각 조심.
리콘 깠어.
CT 라인 하나.
나 뭐 잠수하고
벌릴게. 하.
백사, 백사.
다운 다운.
하나 더.
Nice. 하나 더.
나온다. 올브 다운이야.
나 봐줄게 이거.
나온다.
120 개피야 개피.
개피래, 개피.
천천히 내가 잡아줌.
Nice.
개피 다운.
나이스. 나 heaven 좀 먹어줘.
상대 smoke 있어.
침착하게.
우리 원태 다시 A링크 돌아온 거 잠깐 볼 거야. 죄송아 너 혼자야.
확인.
사이트 왔다, 이거. 사이트 왔어.
원태가 먼저 해야 될 것 같은데? 빨리 붙어봐 원태야. 잡으러 오는 거 생각해 원태야. tap할 때까지 안 가도 돼.
앞에 있다 내 앞에.
에잇.
CT로.
시간 play time.
Nice!
왜 좋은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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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인드프랙 들어가 이 자식아.
Nice.
<laughs>
Smoke 깠어.
리콘 대기 중.
어.
받아줄게. 탑.
왼쪽, 왼쪽.
Nice. 설레? 서로 빼 서로 빼.
백사 없어.
오멘 TP 오멘 TP inside 오멘 inside.
나 그냥 죽을게. 나 죽었어. 설 됐어.
나이스. 나노 두 개 먼저.
템 돼.
나노 지금 바로
나 쇼크 두개
사이퍼 궁
까줄게 그냥.
있어.
때문에 안에서 해야 돼요.
나노 깠어.
아, 나 확인했어.
형 기다려. 나노 깠어 지금.
나노 깠어. 나노 천천히. 나노 하나 깨 했고.
나노 하나.
아 덮게 할게. 내가 볼게.
사이퍼 궁, 사이퍼 궁.
켰어.
Nice.
나 궁 있어. 나 궁 있어. 나 뒤로.
가라지 하나 형.
뒤 하나, 뒤 하나. 영문이 형.
뒤?
어.
가라지 하나
잘하지, 잘하지.
Garage garage.
내가 볼게 형. 그냥 연막 채워 그냥 채워.
둘인데?
Nice.
아니야.
형 소바궁 마지막에 해줘.
얘 무조건 B야, 무조건 B. 무비야, 무비. 어, 뭐야, 얘 있네.
Nice!
Nice!
Garage 라인.
이게 말이야 어딜.
존나 많이 땄어.
나라형 이거 scrim에서 쌌다.
따.
<laughs> 야, 내가 저지로 죽였어!
다음 차례.
Long 들어, long 들어.
나 garage 앞라인 쓸게.
숏 one way 하나 까줌. 어.
에롱 눈 상대도. 레이즈.
오퍼도 혹시 조심.
wall up 해주고.
시켰다. 들어온 거
소바레이즈.
에 레온까지.
몰라.
네온까지 하기.
소바레이즈네요.
나 garage 한번 벌려보.
레온인.
들어왔다.
나 흘렸어.
哎，人呢？
요래.
我又是这样，给我们打了3个。
Nice.
에롱 둘 같은데?
천천히, 천천히.
몰라. 사이퍼 몰라.
확인했어.
확인 나이감.
둘이야, 둘이야.
아 죽었다.
형이 CT에서 궁 박을게 그냥.
알았어.
나이스.
숏 있어, 숏.
오멘 궁 있고.
TP. 오메 TP.
따로 해, 따로 해.
얘 무조건 해야 돼.
들어갔다.
무조건 해. 나이스!
나이스!
깔끔하고 나 다시 시오퍼.
잘했다 형. 형 뻔했는데 이겼다.
나이스.
<laughs> 이거 이기면 형 잘못임? 아, 형 때문에 이기는 거임?
<laughs> 얘네가 smoke
배 하나.
A야, A, I 없어.
쳤다.
A, I가 없다고.
얘네가 smoke 쳤다.
A가 I 없어.
가라지 smoke?
예.
이거 패스 나라야.
가라지, 가라지, 가라지 안 보이게 봐.
Garage.
가라지 한 발 쏘고 빠지는 거
궁 써줘 봐라.
오멘 다운이고.
좋아요. 봐줄게. 아, 들어온다. P80 나이스.
블락 까놨고.
시롱 하나. 사이퍼 몰라.
들어왔고.
아,
나이스!
에이, 내 궁 아까워, 씨. 다 죽여버린 거
빠밤 빠밤.
아, 나 에이스인데!
궁 날아가.
아우, 씨, 아깝다!
아, 근데 방금은 너가 잡는 각이 아니었어, 내가 봤을 때.
아, 형, 나 shorty로 진짜 됐다니까, 이거.
<laughs>
상대 돈.
야, 너 찍혔다, 재성아.
나 찍혔다 형.
박사.
나왔다, 백사.
잡았고.
백사 있다, 벙커.
잡았고.
벙커 있어, 지성아.
벙커 벌렸어. 나이스.
잡았고.
Garage 조심!
Garage 조심!
Garage, garage.
가라지.
Window 조심! Garage, garage.
타이밍 피해볼게요.
드론 garage 밀게.
Maybe.
너희 거기만 봐, 일단.
한 벌려보.
재성아, 스윙.
하나, 둘, 셋.
나이스!
정치아이슈!
원태야,
아울러
아, 리코에 치킨호.
있어. 아울러 있어, 잡은 거야, 너.
아.
나 리콘.
시롱이가 구치켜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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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시롱 포까지 네온도.
기다려봐.
확인, 확인, 살려줘.
둘, 피망도.
뒤만큼 셋.
많다.
세워져 이길게.
오른쪽 깔았고.
스모까지 넷.
Garage 하나, garage 하나.
가라지도.
Garage, garage!
확인했고.
나 시켰다.
잡았고. 나 가라지 잡아볼게, 형들.
아.
시스모크 까줄게, 롱.
나 CT로 가는 거 그냥 개빨리.
가위 들어왔다. 핑.
아직 안 와, 아직 안 와, 아직 안 와, 아직 안 와.
들어왔어.
나이스. 가라지 사이퍼 하나 더. 시롱이 둘.
오멘 TP, 오멘 TP.
Garage 블락 까놨고.
오른쪽. Nice.
Garage 블락
나이스,
나이스, 가라지.
까놨어.
garage. 맞. Nice.
나이스!
나이스!
恭喜 Gen.G 赢下图一隐世修所的胜利。这张地图他们也是很久没打。
야, 하하, 퍼킬 4kill인데, 오멘. 하하하하.
명문이 형 잘한 거 같은데 13kill 18death네.
고생큰 컷.
개박았어 나. 뭐.
근데 영문이 형이 약간, 맞아.
근데 impact frag 했잖아, impact frag. 나라는 저 밑에 있었던 것 같은데 언제 올라와 있다.
나는 언젠간 올라가. <laughs>
来了，进入比赛，我们看一下 Gen.G 他是起了3把正义啊，t3xture、 Yoman 以及 Foxy9 三个人站中路。
B, 나 B로 빠르게.
나 찍혔어, 나 찍혔어.
로그.
우리 heaven으로, 우리 heaven으로 바로 치워줄게.
우리 빨라 백업.
나 플래시 피하고 채울게, 원태야.
Delay 걸리고.
나이스. 야, 이거
나 막혔어,
Heaven 안 보여.
한번 켜줄게, 나 이거.
얘들아. 막혔어, 얘들아.
확인했고.
Z 대시.
들어왔다. 던져.
하나 들어왔다. 야,
나 블라.
나 포
천천히 가서 도와줄게, 얘들.
하나 더, 사이트, 사이트, 사이트.
오른쪽 벌려줄게. 오른쪽 벌려줄게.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확인했어, 확인했어.
천천히, 천천히.
아니, 원태야, 올 것 같더라, 형은.
<laughs> Smoke 끌당.
태울게, 다시.
재성아, 빠르게 채우자.
스카이 반피.
왼쪽, 오른쪽 블라, 오른쪽 블라.
나 블라, 나 블라, 나 블라.
스카이 개피야. 나 궁극기 있어. 나 궁삼 궁함 털게 이거 지금.
조용. 설, 아이고, 야, 오른쪽.
아, 오른쪽, 오른쪽 연막 끝났다.
사이트. 나이스.
몰라 이거 나머지 애들은.
바로 해야 돼. 설정.
설정.
확인 확인. 아, 나왔다. 130 개피야. Last 필.
왼쪽. 위로.
나이스!
What the?
돌아왔구나!
I'm Karon, I'm Karon.
김한태 돌아왔어!
미친놈 이걸 나오네. 아니.
나라 오빠 여기 맞지?
어.
Ayo, ayo guys, yo!
아! 아, 우리 귀요미 드디어 돌아왔네.
Time out, don't move.
옆에 있었으면 뺨을 그냥 쓰다듬고 싶겠네.
얘들아,
어?
연막 안에 조심하고.
턴.
천천히 가. 안 급해.
나 블라.
둘.
나중에 뒤조심.
나이스.
날갈.
천천히 가, 천천히 가.
Z 다운.
상대 나온다.
나 danger로 점프. 둘. 좀 많다.
오른쪽 다시 벌려줄게요.
아홉.
덴저, 덴저. 총 막는다.
하나,
내가
왼쪽 내가 혼자 할게.
둘, 셋.
총 막는다.
Nice.
헤드 다운. 오멘도.
Nice.
잡았고.
오멘도 있어, 오멘도 있어.
오멘도 있었어.
있었어.
오메 시티 오른쪽.
천천히 침착하게.
나이스.
Nice!
야, 나 총
총
나라 총 니거
없나?
있냐?
나 팬텀인데?
어디 갔어?
떨어졌나?
야, 나 볼독 쓸게.
떨어졌네.
아, 준비됐어.
나 가능, 나 가능.
뺑 깔게 형 앞에.
Smoke.
요 오른쪽 지금.
나 깠어.
뺑 깠어. 오른쪽 없다.
상대도 오멘 망상.
왼쪽 없고.
백스 안 찍혀.
살할게. 빼면 돼 나머지.
오멘 다운.
아, 까비. 시티 오른쪽.
오른쪽 벌린 거야.
연막 나왔다.
살아 나머지 빼, 나머지 빼. 이 smoke 내가 먼저 깔게 형. 제발 살아, 살아.
아, 살았어, 살았어.
형 총 줄게. 총 플레이야. 내가 smoke 깔 테니까 총빼
네,
내가 못 먹어, 이거.
먹어.
smoke.
자, 그냥 끝까지 마지막에서.
나 in smoke 할게.
나 ping 왼쪽.
확인.
Ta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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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ap.
탭, 탭, 탭. 저 탭, one tap. 일단 해줘.
끄당 해놨어.
나이스.
나 ping 왼쪽 찍는 중.
Main smoke 지금.
Tap.
스팸 해줘 형.
Nice, 잡았고.
Nice. 스팸 계속해 형.
한 번 더, 한 번 더 tap.
계속해 형. 계속해.
Nice, 잡았고.
일단. Recon 3초.
반풀한 거 조심.
내가 공을 체크할게.
Tap,
반풀 반풀 반풀
말했지?
tap, tap.
반풀. Double peek 하자.
1 받았어.
Tap하면. 하나 둘 셋.
왼쪽.
아!
Nice!
나 떨어져야 돼. 잠시만.
2.
에이 어디
지금이네.
야.
와. 나이스.
탭.
나
나 뒷설아
역습 조심, 역습, 무조건 역습.
시티 앞에 안 봐볼게.
네. 조그.
나 시티 바로 앞에 가볼게.
나 CT smoke 4초야.
뺑 갔어, 뺑 피해.
Smoke 먼저 깔게. 천천히 해봐.
다운.
네.
나 smoke 한번 더
아,
나 하나 줘.
해봐.
책상 많이 나왔다. 나 공 쏘줄게, 그냥 이거.
확인했어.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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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셋.
확인.
오멘필.
정아 형 빠지고 포스트 할게.
둘 다 아웃, 둘 다 아웃.
나 사이트 한번 쓸게요.
나 맨 마지막.
Nice. 하나 더.
나왔고.
또 받아 버려.
점프 checking 해줄게.
또 받아 버려.
점프 checking 해줄게. 괜찮아. 여유로워, 우리.
Nice!
Nice!
Nice. 형 질러야 돼 형.
안에, 상대. 나와있다. 오케이, 확인.
얘네 지를 거야.
무조건 지른다.
아.
까비.
까비.
아.
15比13，第二张地图同样也是一个加时，但是最终 Paper Rex 赢下了比赛，进入到第三张决胜图霓虹迪。这张地图其实昨天我跟
죄송 오늘 샷감은 좋던데?
첫판 이후로 다 좋아졌습니다.
얘들아, 화이팅!
트랩 이거 스카이 개피.
화이팅!
화이팅! 가보자!
好的，我们也是进入到 Paper Rex 对阵 Gen.G 的决胜图，最后一张地图， Paper Rex 先担任进攻，上来4-1的分彩，四个人在 B 外防止对方做前。
커튼 올려줘, 커튼 올려줘.
머리 까놨어. 앞에서 막을 거야.
폰 까놨고. 들어왔다, 제트.
나이스다.
됐어.
레이스 나왔다. 둘, 둘, 하나 더.
제트도, 제트도, 제트도!
잡았어.
못 들어와서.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야, 째지마, 째지마. 나 보는 중. 총 먹어라.
Main smoke, main smoke.
확인.
월단 heaven 지를 거야 조심.
뭐야, 저지. 나 이거 맨 잡을게, 그냥.
확인.
안 들어왔어.
잡았고.
Heaven이야.
Heaven 질렀어.
밀어둠.
Heaven, 여자 오른쪽.
사운드.
나 대놓고 보는 중.
내 오른쪽.
Nice!
나이스!
나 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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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나이스! 잘 막았다.
Carry!
네잇. 상대 mid wall.
레이즈.
B main 많다.
마티피.
빼도 돼.
야, A 월드 없어, 형들. 이거 러쉬 조심.
하나 더, 하나 더, 둘 더, 둘 더.
레이즈.
Mid wall인데.
A맨 레이즈, A맨 Z.
모멘도.
나라 그냥 mid 네가 해줘.
확인했어.
머리 까놨고.
얘네 막혔어. 천천히 들어왔다.
들어왔다.
사이트 다운.
Nice.
막혔어 얘들아.
왼쪽.
Main smoke 안 돼, 영문형.
아.
우리 안 해도 돼.
B을 있어 우리 몇 번.
조용, A 온다.
A맨 온다, 온다.
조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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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
A 백업. 사이트 하나, A맨 하나.
사이트 하나, 메인 하나.
Heaven 지은 것 좀 볼게. Elbow, elbow.
Elbow, elbow, elbow 들어갔다.
반피, 반피. 천천히.
내려와 형 내려와. 나 살고 있어.
Elbow. 123! 개피야!
왼쪽, 왼쪽, 형 왼쪽. 어.
뭐야?
Nice!
뭐야.
나이스!
아이, hey, guys!
왔다.
야 이따 elbow.
둘 다 있나 보다.
몰라, 안 해.
멀리 깔게. 앞으로 나와 앞으로 나와. 나와줘 나와줘 나와줘.
같이.
사이트 왼쪽.
둘 둘 둘. 핑들 핑들.
걸렸어.
개피 105야, 105. 바이퍼.
Nice! 오, shit.
나이스! 나이스 오퍼. 오! 오퍼 잘 쏜다.
야, 66 나쁘지 않긴 해? 나 빼?
또 66이네.
네.
폭 타이.
야, 피스톨 따면 이긴다 이거는.
나 봐, 사이트 한번 봐볼게.
내 독립 없어? 기다려봐.
B heaven smoke, B heaven smoke.
잡았어 하나. 안 보여.
너나 baiting해, 너나 baiting해.
또 봐야 돼.
어, yes, yes.
나온다.
들어왔다. 스카이 개피.
A 가야 돼, A 가야 돼, A가.
A 가야 돼, A
형,
언더 들어갔다.
가야 돼.
나버리고 A가.
3명.
A 뛰어야 돼, 얘들아. B 셋이야, 일단.
얘 개피야. 나이스.
한 명 안 보였을 수도 있는데 다 있다고 생각하고
Z 빼고 다 보였어. Z.
이거 와봐, 스카이 와봐, 스카이 데리고 와.
뛰어야 돼.
나이스.
Nice, 뛰어, 뛰어, 뛰어. CT 잠가놔야지, 원태야.
아, sorry, sorry.
램프 서치 해줄게. 아,
형, 그냥 블라인드 쓸게, 이거. 안전하게 하자.
지나갈 수 있어. CT smoke 가, 이러면.
어.
빠르게 heaven설.
사이트 아이.
벤트 하나.
야, 사이트, 사이트!
사이트.
50, 50 잡아줘. 50이야, 얘 50.
나이스!
Nice!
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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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
뭐야, 형 근데 봤던 거 아니야? 여기만 봤구나, 형.
아니야, 얘가 잘 피했어. 얘가 잘 돌았어. 야, 우리 eco만 안 당하면
한잔해!
안전해.
이겨. 얘들아, full buy 해, 그냥.
날아야!
나 정도면 했어?
가자!
바로 앞에. 레이 도망가고.
메인 하나.
왼쪽 찔게요.
스카이도 있고. 레이즈.
야, 내가 vent 1대1 할게. 숨어봐.
내 앞에 벌렸어.
하나 더.
나이스 heaven 오멘 하나 더.
하나 더. 아,
형 뒤에 총 있다.
Nice.
램프 다운.
나이스.
하나 더.
바이퍼 하나 더.
Nice.
나이스.
계속 hold해.
네, 몰라.
뭐 하지 마, 제발.
얘 아마비, 아마비.
형.
벤트 봐줄게, 그대로. 벤트. 알로.
형, A 사이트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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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Nice!
아, 총
Nice!
총 먹어라, 총.
모아 총.
총먼터.
eco에, eco에, eco요.
나이스.
죽여버리기?
나라 그냥 dog로 레이저군 죽이고 천천히 들어가줘.
확인했어, 확인했어.
나 그냥 이거 vent, 아니.
Heaven smoke 쳐, heaven smoke 쳐. mid 없는 척해.
Heaven smoke 깠어.
Go dog.
가자. 걸림 형 먼저. heaven 하나 간다.
Heaven 하나 깠다.
Dog. 나라 천천히 dog로 찍어줄게.
가지고 가요.
예.
나 쭉 갈게 내가 먼저.
나 먼저 갈게.
안
확인했어.
1번 없어, 일단은.
보여.
백사도
뛰어나온다.
둘, 셋, 셋, 셋.
있어, 백사. 셋.
나 사이트로 감.
뱅 치고
셋
백사이 폭도.
나갈게, 뱅 치고 나간다.
나가줘.
둘, 셋.
백사. 랩터.
서클에, 서클에.
백사, 차크, 백사. 백사,
하나
백사 있어, 백사.
백사.
더, 하나 더 있어.
확인. 나 백스 잡으러 가볼게요. 오멘텔.
킬러.
맞았다, 불러 맞았다.
Heaven, heaven. Heaven, heaven.
잡았어. 설해봐. 사이트를 하나 까갖고. 형 오른쪽 가서 걸리자 와봐.
카메라, 카메라, 카메라.
카메라 까고 가서 걸리자 와봐.
아, 천천히 카메라 있어. 그냥 벌리지 마.
떨어졌고.
확인 오른쪽 찍어가고.
죄송아, 왼쪽 smoke. 일자.
확인.
플래시 있다. 안티.
나 이제 그냥 왼쪽 볼게.
똥 바꿨고.
Nice!
나이스.
이거야!
와, 나이스.
이거야!
또 영장이야!
아!
기다려.
스카이펜까지.
오멘 TP heaven, 오멘 heaven, 오멘 heaven.
heaven 많이 간다 얘네.
형 램프로 간다.
캐릭터 갖고.
나 vent 홀드할게.
오멘 heaven 말했다.
야, CT로, CT로.
heaven 나오는 거 본적 지금.
야, 나 그냥 뒤로, 뒤 잡을게, 나, 얘들아.
우리 갇혔어.
갔다.
에이, 알았어?
잡았고.
에보.
잡았어.
Heaven 블락 까놨어.
천천히.
Heaven 블락 까놨어.
잡았어.
34 heaven이었어.
연막 10초. 죄송아, 너 버티기만 해.
확인. 자, 근데 개피라서 어깨 쪽 싸줘 오면.
내가 죽여. 너 자신 있어. 너 잘해.
사이트, 하이팽.
반피.
P70.
형 기다려, 기다려.
Nice!
Nice!
나이스!
뭘 기다려!
야!
그만해.
재성이 형 재성아!
돌아왔다.
나이스!
A, A 러시, A 러시.
엄마. Trap 이용해 trap.
버티면 이겨.
비비기 smoke.
그냥 A야, 그냥 A야. 헤븐.
아, 영만 안에 나 들어갈게 형.
오케이.
발파 다운. 설.
잡았어.
설다운. 엘보.
엘보 이겼어.
이겼다.
나로 사이트.
Nice!
나이스!
또! <laughs> 어떻게 해야 돼?
삐맨 뭐였다, 삐맨 뭐였다.
나 B 백사로.
우리 백사스인데.
올비단.
B.
들어온다.
사이트.
왔고. Z 들어왔어.
제트 블락 맞았어, 형.
감을게.
아, 비에븐. 아, 씨.
Heaven.
Heaven 하나, heaven A main.
확인.
사이트 들어왔어.
오!
영민이 형! 존나 했었다.
아니, 어떻게 잡은 건데?
What the
진새 또라이네 이거.
와, 나이스!
야 임마! 아 형 나 보내지 말아봐 진짜.
아, 오케이.
이거 나 contact으로 형 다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나
뒷나 살려, 씨발.
형 그러면은 아까 그
진짜.
A 로테 조심해 지금. B main 하나, 스카이 둘.
B 온다.
삐간다, 삐감.
B만 조심해 B만 진짜.
턴 막았어, 턴 막았어.
B 하나 다운.
Nice.
천천히 안 급해. B문 조심해.
어어.
B 다운. 나 언더야.
A 사운드, A 사운드 조용.
확인.
A 땡겨, 다 땡겨.
A 사운드 하나야 근데.
하나래.
하나 확인.
Under 구석 쳐줄래, 그냥?
언더 구석 확인.
바이퍼고 바이퍼 하나, 바이퍼 하나, 바이퍼 하나.
1층 연마.
B 조심.
나이 둘이 있자, 일단 형. 나이스.
Heaven 다운.
Nice!
아, 잠깐만.
아 형 진짜 나 총 쏠 수 있는 기회만 줘 진짜.
아, 내가 할게. 너, 그러니까 너 총쓸 새끼만 해주면 되는 거지.
나 진짜 잡을게요. Vent 왼쪽 없고
B에번 하나.
나 못 넘어가 아직.
나 찍을게.
어.
건너가, 형. 자신감 있게.
오케이, 넘어갔고.
나 CT 오블 깔 거야, 갈 때.
Nice.
나이스.
어?
도구 쓰면서 갈 생각해.
확인.
나 CT 오블리 깔게.
아
램프 설치할게.
확인.
기다려봐.
올라가 올라가 그냥 올라가.
램프도 조심.
누나 기다려. 형 CT 몰리 까도
램프 있다
램프 있다, 램프, 램프, 램프.
램프 잡자, 형들.
램프 있다 램프 블락 깔게.
어?
확인, 블락가.
나 후반 나도.
대시 대시 빠졌잖아.
나 대시.
B번.
다운.
나이스 B번 하나.
좋았어.
Nice. 천천히 천천히.
하나 더 조심.
알겠어.
같이 벌려줄게, 와봐.
아, 기다려봐.
CT 째야 돼.
와봐.
바닥으로 가, 바닥으로 가, 바닥으로 가.
CT 째야 돼.
vent
바닥으로 가.
바닥으로 가자.
몰라.
확인.
Vent 하나.
나 걔도 있어.
해본 거만 조심.
나이스.
예.
Heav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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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ven.
조용. 내가 먼저 할게. 다 쑥 차려.
Heaven이야.
형 걔 그냥 메인으로 굴려.
응.
Heaven.
나왔다.
래퍼.
Gen.G 18比16赢下对手，2比1，打了非常多个回合。打完之后， Karon 站起来跟现场的观众挥手示意，真的非常不容易。无论说。